내부 순환도로에 중대한 안전결함이 발견되면서 종암에서 성동 구간 약 7.5km 구간이 22일부로 양방향 전면 폐쇄됐습니다. 서울시는 복구까지 최소 한 달이 소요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교통 대란이 우려됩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내부순환도로 종암동 부근 북부간선도로 분기점입니다. 성동 쪽으로 향하는 내부순환도로가 차단돼 있습니다. 성동 방향으로 가는 차량들은 이곳부터 내부순환도로를 이용하지 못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북부간선도로를 이용해서 도로를 우회해야 하는 실정입니다. 서울시는 지난 17일 내부순환도로 안전점검 결과 내부 중대 결함을 발견했습니다. 다리를 지지하는 대형 케이블 20개 가운데 1개가 끊어진 것을 발견한 것. 다른 케이블에서도 부분 파손과 부식이 발견돼 22일 0시부터 긴급 통제에 들어갔습니다. 통제된 구간은 성동 방면은 북부간선 분기점부터 사근 IC까지, 성산 방면은 내부순환도로 동부간선 합류 지점부터 북부간선 합류 지점까지입니다. 이 구간은 하루 평균 10만여 대가 이동하며 출퇴근 시간대 각각 5천여 대씩 차량이 이동하는 구간이라 교통 대란은 불가피하게 됐습니다. 서울시는 이 구간에 교량 붕괴 방지를 위한 임시 교각을 설치하고 최소 한 달여간 보수 보강 공사를 실시한다는 계획입니다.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